그렇죠.
자, 이제 5회 초 이수초 공격.
해석이
4번 타자 정성훈 선수부터 나옵니다. 오늘 안타가 없는데, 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4번 타자지만은 지금 선두 타자예요. 출루의 목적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 스트라이크. 아, 들어갔어요. 높아요. 높았어요. 높았어요. 1and 1. 맞았죠? 예, 잘 보고 있어요. 참아내야 됩니다. 지금 4번 타자가 아니라 선두 타자예요. 아, 스트라이크.
지금은 없네.
홍성 선수 정타 만들기가 지금 너무 힘듭니다. 오늘도 두 번 타석 다 빗맞는 타구였고요. 아, 유격수 정면 타구 2루수 땅볼로 아웃됩니다.
5번 타자 세컨 베이스맨 정택현.
자, 원아웃 됐고요. 이제 5번 타자 정택현, 5번, 6번 박하랑 선수 오늘 타격감 괜찮아요. 자, 정택현 선수 출루를 꼭 해주길 바랍니다.
여기서 나가면 된다, 여기서 나가.
강수 땅볼, 강수, 그렇죠. 빠졌어요. 빠졌어요. 뒤도, 아, 저기는 빠지지 않아서, 예, 2루까지만 출루합니다. 자, 출루했어요.
9번 타자 정정합니다.
정택현 출루했어요. 타격감은 좋은 박하랑 선수 앞에 주자가 나가 있습니다.
6번 타자 라이트필더 박하랑.
1사의 주자 1루. 아, 박하랑 선수 좋은 거를 아나요? 한번 투수를 진정시켜줍니다.
또 그랬나요? 네.
2타수 2안타 박하랑 선수 3안타 경기 한번 보여주죠.
이렇게.
자, 기회 왔습니다. 낮은 쪽 잘 봤고요. 낮은 쪽은 잘 보고 있고요. 박가람 선수 높은 쪽에 가끔 속는 경향이 있는데 그것만 좀 참아주면 됩니다. 스트라이크 존 제대로 들어오는 공에 공략을 해야 돼요. 타격! 아, 선행주자만 세이프. 아, 볼 봤어요, 볼 봤어요. 아, 순순이가 맞았어요.
등을 맞았어, 등을.
어디 맞았나요? 상당히 지금 아파하는데 어디를 맞았나요?
머리 맞았어, 머리 맞았어.
아, 눈을 맞았나요?
괜찮아.
아, 괜찮은가 봅니다. 아, 너 쓰러지길래 상당히 좀 아플까 했는데 오버액션이었나요?
감독님 빨리 보내고.
<laughs> 아, 선행주자가 아웃돼서 다시 2사의 1루.
7번 타자 9번 박창민.
박창민 선수 한방. 레벨 스윙 해야 돼요. 레벨 스윙. 투아웃이기 때문에 땅 싸면 뛰죠. 아, 이번에는 어파됐어요. 어파가. 애매해요. 그렇죠, 그렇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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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슬라이딩, 슬라이딩, 슬라이딩. 네, 그렇죠. 아, 박가람 선수 지금 뭐합니까? 왜 일루에 버티고 있어요? 왜 일루에 가만히 지금 멍청이 서 있습니까, 지금?
안타가 되네.
예?
안타로 되네.
안타죠, 안타죠. 아우, 콜이 나오기 전까지는 경기가 끝난 게 아니거든요. 왜 일루에서 멍청하니 그걸 보고 있습니까? 한 베이스라도 더 가려고 노력을 해야죠.
8번 타자 서드 베이스맨 조민.
아, 경기 운영 능력, 감각, 이거. 아, 지금 이 사이에 주자 1루에 있으면은 안타 두 개든지 아니면 장타가 나와야 되거든요. 2루에 있는 거라는 천차만별입니다. 땅골로 1득점하고 마무리합니다.